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그 초등수학 연산이 과연 필요한가에 대해서 어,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그 학생들 중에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을 보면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기초적인 연산부터 안 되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그 기초적인 연산부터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수학을 가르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해당하는 그 다음 단계, 다음 단계에 해당하는 내용을 가르치는 것 자체가 이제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수학 연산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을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연산부터 안 되거든요. 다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고등학생부터는 연산이 안 돼서 수학을 못하는 학생은 못 봤어요. 어, 아마도 제 생각에 고등학교까지 연산이 안 되는 학생들은 어, 수학을 포기해서 수학학원을 안 다니거나 뭐 그랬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제로 어, 고등학교에서는 거의 못 봤죠. 단지 그런 학생들이 있어요. 고등학생 중에서 연산을 못하진 않는데 계산 실수가 너무 많은 학생들이 있어요. 어, 계산 실수가 너무 많은 학생들은 고등학생도 있고 뭐 중학생들도 있죠. 그런 학생들이 있는데요. 어, 요거는 제가 다른 영상으로 다 찍어서 계산 실수 많은 학생들의 특징은 어, 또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 공통적으로 기본적인 연산부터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 과정을 설명하는 것도 안 된다라는 공통점이 있는데, 그러면 반대로 수학을 이제 잘하는 학생들은 어떨까요? 그러니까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이라든지 수학을 어느 정도 이렇게 하는 학생들을 보면 연산을 못하는 경우는 없거든요. 근데 연산을 못하는 경우는 없는데, 그럼 연산을 어렸을 때 뭐 학습지 형태의 연산을 했냐, 아니면 어떤 책을 사서 연산을 했냐, 이거를 따져보면 그런 식의 학습지나 혹은 책을 사서 연산을 한 학생들도 있고, 아니면 연산을 안 한 학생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연산을 보통 꾸준히 하는 학생들은 연산이 쉽고 진도가 빠르다 보니까 어, 연산에서 미리 선행을 많이 뽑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어, 하, 학원이든 학교든 교과 수학을 나갈 때 어, 굉장히 이해도가 빠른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도가 빨라서 진도 나가기도 굉장히 쉬운 것도 있어요. 쉬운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이제 나이대가 이제 어떻게 되실지 모르겠지만 저보다는 아마 어리겠죠. 초등 자녀를 가지고 계신다면, 전 남자니까. 그러면 이제 과거에, 과거에 초등학교 때 어, 지금 아이들이 하는 것 같이 어머님들은 연산을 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연산 교재를 사거나 혹은 연산학원을 다니거나 혹은 학습지 선생님이 오셔서 연산을 하는 행위, 그런 걸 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저희 때는 뭐 거의 안 했거든요. 저도 안 했고, 저도 안 했는데 그냥 연산은 학교에서도 배우고 그렇게 하니까 그런 교재를 풀면서 자연스럽게 익히는 거고, 익히는 과정에서 수학이 안 되면, 수학이 안 되면, 뭐 연산이 안 되면 뭐 좀 계산 실수하고 다시 교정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연산이 늘어나는 형태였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연산 교재를 따로 풀거나 연산 학원을 따로 다니거나 혹은 눈높 뭐 예를 들면 학습지를 따로 연산하거나 그러지 않아도 수학을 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었다라는 거죠. 자, 제 자녀들 같은 경우는 연산을 안 시킵니다. 제 자녀들은 이제 큰애가 초등학교 육 학년, 둘째가 오 학년, 셋째가 삼 학년 되는데, 어, 일단 뭐 학습지 연산도 안 시켰고, 연산 학원도 안 시켰고, 연산 교재도 따로 안 시켰어요. 이제 첫째하고 둘째는 이제, 어, 그 이제 애들 엄마가 이제 연산책 사가지고 좀 연산 좀 잘 막히고 모르는 파트 있으면 거기만 복사를 해서 좀 시키긴 했어요. 그렇게 시키긴 하다가 제가 이제 가르치고 나서는 아예 이제 손을 뗐, 손을 뗐죠. 이제 관여를 안 하는 거죠. 그냥 신경 안 쓰고. 저는 이제 연산을 따로, 제가 이제 연산을 안 하고도 수학을 잘 해봤기 때문에 굳이 이 연산 교재를 왜 사야 될까? 기본적인 학습 능력. 그러니까, 어, 연, 수학을 못하는 학생은 연산이 안 돼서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서 못한다라고 저는 판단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이 어렸을 때부터 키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연산부터가 붕괴가 된 건데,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이 기본적으로 정상적으로 잘 길러지면 연산 같은 경우는 따로 학원을 다니거나 따로 별도로 안 해도 교과 수학을 해 나가는 과정에서 약간 정도만 교정을 해주면 충분히 잘, 잘 해낼 수 있다라고 저는 이제 판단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제 자녀는 어쨌든 이제 고학년이 육 학년, 오 학년인데 연산을 안 해도 연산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가끔 이제 교재하다가 뭐 물어보죠. 이런 연, 거는 연산하는 거 안 배웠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럼 그때 가르쳐 주면 돼요. 그럼 그때 가르쳐 주면 그거 받아들여서 연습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저는 연산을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어, 어떻게 생각을 하냐. 일단 수학에, 수학을 못하는 학생, 초등학교나 중학교 못하는 학생들은 연산 자체부터 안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연산을 하는 게 맞긴 맞는데, 그러니까 그런 학생들은 연산만 안 되는 게 아니라 다른 과목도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자체가 잘 형성이 안 돼, 안 됐기 때문에 그것까지 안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저는 정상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능력, 뭐 독서 그런 걸 통해서 충분히 자기가 공부할 수 있는 능력들을 잘 길러놨다면 굳이 연산 교재를, 연산이나 연산 교재, 연산 학원들을 따로 안 해도 수학을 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연산을 따로 이렇게 시키는 것들을 되게 싫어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연산책들을 보면 되게 반복하잖아요. 똑같은 거를 반복해서 계속 기계적으로 습득하고 그렇게 하는 게 많아서 어, 저는 이게 굉장히 수학을 어린 학생들이 질려할 수도 있고, 그리고 단순 반복하는 그런 행위를 통해 가지고 어떤 생각하는 힘을 없, 없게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반복적인 연산, 그러니까 고등수학 혹은 대학 수학의 관점에서 보면 정말 너무나 기초적인 것 뿐인데 그 기초적인 거를 하기 위해서 이런 시간을 투자해 가지고 얘네들이 다양하게 생각하고 뭔가 호기심을 가지고 그럴 수 있는 능력을 이런 그 반복적인 기계적인 학습을 통해서 소모시킬 필요가 있을까? 그리고 연산이라는 거는 자연스럽게 수학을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기초적인 건데 그거를 굳이 연산을 따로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 속에서 따로 시키진 않았고 지금까지는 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부모님들이 우선이 연산을 시키는 것보다는 학습 능력을 길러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게 좋죠. 그걸 첫 번째가 이제 제가 독서라고 했잖아요. 독서하고 그 다음에 그 독서를 통해서 아웃풋 끄집어내는 것, 뭐 토론을 하거나 독서, 독서록을 작성하거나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들을 길러주면 연산은 자동적으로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연산에 쏟는 그 아까운 시간에 책을 한 권 더 읽는 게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